Shoulder circumduction and extension, 양손으로 실시하는 운동. 자, 케이블은 어깨 높이에 고정을 하고 어, 양쪽에는 우드 볼을 거는 상태에서 실시합니다. 손을 교차해서 우드 볼을 잡고 뒤돌아서서 손은 차렷 자세를 취합니다. 자, 이 운동은 어, 양쪽의 견갑골을 후인시키고 가슴 앞쪽에 있는 근육들, 그 다음에 겨드랑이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하는 동작이 됩니다. 손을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쭉 올려서 손을 뒤집으면서 손이 이마 앞에 멈춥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를 충분히 끌어올려서 거상시키면서 손이 살짝 오픈을 한 상태로 귀 뒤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이완하는 상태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팔꿈치를 접어서 천천히 어깨 높이까지 냅니다. 이 상태에서 어, 견갑골을 뒤로 조이면서 가슴 앞을 한 번 더 오픈하고 살짝 멈췄다가 어깨를 다시 하강시키고 끌어내리면서 팔꿈치가 옆구리에 완전히 닿을 때까지 끌고 내려오면서 팔을 펴서 천천히 차렷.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어깨를 조이고 가슴을 열면서 손을 한 번 더 뒤로 보내서 가슴을 한 번 더 오픈합니다. 자, 손을 당겨서 다시 차렷. 다시 한번 손 앞으로 끌어당겨서 손을 뒤집으면서 이마 앞에서 멈추고 어깨를 끌어올려서 손이 오픈된 상태로 귀 뒤로 지나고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팔꿈치가 접어서 어깨 높이에서 스탑. 이때 가슴을 한 번 더 열고 가슴을 오픈하고 어깨를 끌어내려서 팔꿈치가 옆구리에 오면서 팔을 펴서 차렷. 견갑골을 뒤로 후인시켜서 모으면서 가슴을 오픈시키고 손을 뒤로 한 번 더 보내면서 한 번 더 이완. 우드 볼을 잡아서 당기고 힘 옆에서 스탑.